그러니까 입지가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개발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천안 아산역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지금 천안 발품을 팔았었는데 그때는 제가 천안 지역 위주로 돌았고 사실 아산을 그렇게 자세히 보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아산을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왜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던 그 더 탕정 더샵 인피니티시티, 네, 거기 분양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를 집중적으로 한번 돌아보고 어, 아산시, 아산 이제 구도심 지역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이 천안 아산역에서 어, 탕정 더샵 인피니티 시티까지 어, 차로 얼마나 걸리는지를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산 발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지금 천안역에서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으로 왔는데요. 아, 지금 제가 한 오는데 그래도 한 이십 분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는 여기 있잖아요. 저기 펜스 쳐져 있는 여기가 바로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 네, 부지입니다. 제가 여기를 딱 오니까 지금 여기 입지가 어떤 입지냐면 그때도 제가 느꼈었는데 탕정역을 중심으로 해서 저쪽 반대편 저렇게 아파트들이 다 들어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보이는 곳도 이제 언젠가는 아파트가 다 들어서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거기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입지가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펜스 쳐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지금 쭉 이렇게 해가지고 이 뒤쪽으로 해서 아산 탕정 도시개발 구역이에요. 주로 이제 저쪽에 보면 이 차로 있죠. 이 차로를 지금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이 차를 타고 가면서 보면 완전히 여기 주변이 허, 어, 완전 대조적이에요. 지금 앞에 보이는 쪽 있죠. 저기가 이제 굉장히 발달이 된, 발달이 된 반면 여기는 아직 아무것도 없는 허벌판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가 막 개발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가 어차피 도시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개발이 될 수밖에 없어요. 맞은편에 보이는 단지가 한들 물빛 도시거든요. 한들 물빛 도시는 팔십사 제곱미터가 네, 지금 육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탈 필요 없이 바로 건너서 네, 저 앞에 있는 한들 물빛 도시에 있는 인프라들, 저기 엠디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상가 인프라가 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 여기 지금 보이시나? 이쪽에? 이쪽에 보이는 쪽이 이제 아산 탕정, 네, 도시개발 구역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제 그러니까 뒤편, 네, 뒤쪽으로 해서가 이제 천안이고, 제가 천안 아산역에서 왔으니까 제가 지금 진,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가 이제 아산시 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현장을 보시면은 와, 진짜 여기 아직 뭐 갈 길이 멀다라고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아마 저 건너편 한들 물빛 거기 도시와 <laughs> 지웰시티 같은 경우에도 아마 처음에는 다 이런, 이런 모양이었을 거예요. 아, 네, 지금 한참 그냥 퍼허 벌판에 그냥 다 터파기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이제 호반 서밋이 나오거든요. 호반 서밋 같은 경우에도 분양가가 워낙 쌌었는데, 어, 피도 막 붙고 저기 보이죠? 네, 저기가 호반 서밋입니다. 그러니까 호반 서밋보다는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가, 어, 입지가 더 좋죠. 탕정역에서도 더 가깝고. 자, 저는 지금, 어, 아산 모종 도시개발지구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힐스테이트 모종 블랑루체, 네, 단지 쪽으로 와 있는데, 아, 여기가 이제 아산시, 아산 신도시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지금 현재 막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빈 공터들이 되게 많이 있죠. 뭐 여기 롯데마트 이런 것들도 있고 다이소도 있고, 네, 여기 약간 좀 번화 같은 느낌이에요. 아, 네, 여기 지금 이마트도 있네요. 일단 제가 이쪽 분위기 일대를 한번 쭉 둘러보고, 어, 부동산에 가서 좀 얘기를 들어볼게요. 아산에서 모종동이 구도심이에요?
아니에요.
아, 그러면 신도시예요?
네. 네, 살기에는 여기 모종동 지금 뭐 조금 넘어가면 풍기, 여기 권곡 이렇게는 괜찮아요.
네.
여기 이쪽이 과거 구도심이에요. 시청 이쪽에 있고 온천동.
아.
여기랑 용화동은 조금 바글바글한 감이 있고 아파트들도 좀 구축이 많고요.
네. 아. 네네네.
이제 직장 가, 직장 잡고 오시는 분들은 이제 아파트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모종동에서 많이 얻으세요.
네. 아.
아니면 여기 뭐 풍기동까지도 괜찮고요.
아.
근처에 큰 마트도 많고 뭐 농협 본점, 다이소 본점 이런 거 큼직큼직한 다 이쪽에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천안, 아산을 합쳐서 봤을 때 넘버 원은 지금 현재 당연히 불당이죠. 그 다음에 이제 탕정 신도시로 와서 삼공구, 그 다음에 사공구, 이번에 또 분양을 하는 뭐, 어, 네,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같은 경우는 입지는 되게 괜찮다라고 해요. 근데 음 제가 그때 호반 서밋을 갔었을 때 호반 서밋도 되게 괜찮다고 느꼈는데 여기는 사실 안 와봤던 이유가 탕정역에서 좀 거리가 좀 있어서 안 와봤었거든요. 실제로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어, 거리가 있었던 거는 맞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거는 구도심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어, 입지적으로는 뭐 삼성이랑 조금 멀고 뭐 아산역이랑 좀 멀다고 하더라도 생활을 하기에는 오히려 어, 아산 신도시, 아, 네, 모종지구가 좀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여기는 아파트도 신축인데다가 조금만 더 가면 구도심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한들 물빛 도시 있죠? 거기가 지금 육억대인데 여기는 지금 사억대니까 이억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아무래도 가성비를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아산 쪽도 실거주 입장에서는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들고, 이번에 이제 분양을 하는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한 오억 사천 정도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어, 근데 맞은편에 있는, 어, 한들 물빛하고 비교하면 사실 저렴한 편이고요. 여기 있는 아산의 모종지구랑 비교하면 비싼 편이에요.
지금 제일 싼 거 이백삼십오 페이지로 육억 오천까지 가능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육억 오천이 완전 강매.
육억 오천 이하로는 없어요.
북삼동이 원래는 제일 비싼 곳이었는데 여기가 신도시가 생기면서 거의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네. 되게 독특한 타워형이네. 원래 타워형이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아일랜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돼 있으면 사실 그것이 좀 풀마을였을 거예요.
네.
근데 이걸 일부러 안에다 집어넣고 이쪽에 등이 있으니까 여기다 식탁을 두시라고. 음. 와, 드레스룸 괜찮네. 드레스룸 메인동이어서 이쪽으로 보시면 다 공원이에요. 아, 공원이 보여요? 네, 여기 다 공원이에요. 아, 그러네.
네, 지금 여기 맞은편에 보이는 단지, 어, 지뢰시티가 있죠. 여기가 지금 이제 일 단지예요. 저쪽으로 가면 이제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여기서 시작해서 일, 이, 삼 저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어, 단지 저기 보면 제가 아까도 여기 가서 봤더니 학원들이 되게 많고, 확실히 여기는 그 자녀를 둔 신혼부부들이 되게 많고 학원도 많고 밥집도 많고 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상가가 되게 잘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네, 지금 제가 푸르지오 지엘시티 단지에 와 있는데요. 제가 일단은 급해서 부동산에 먼저 들어갔다가 나왔어요. 그랬는데 지금 제가 집까지 하나 봤거든요. 그다음에 팔사가 지금 육억 오천에 급매로 나와 있는데 그게 진짜 급매고 다 이제 칠억대가 넘어가더라고요. 삼공구, 삼공구 입지가 갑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지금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저 건너편에, 저 맞은편에 바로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가 분양을 하잖아요. 여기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분양가가 한 오억대 초중반 정도 될 것 같다. 그런데 지금 여기 바로 맞은편에 있는 게 거의 칠억대를 하니까 저기가 지금 오억대로 한다라고 하면 분양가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비싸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저기 청약, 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